먼저 기념 촬영으로 이어집니다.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토 타임입니다. 시작합니다. 해리데이, 걸스데이 해리. 네. 가운데 쪽 기자분들 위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너무 빛날 수 있는 그런 스타죠. 네. 다양한 각도에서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충분히 씨의 트레이드마크 귀요미 귀요미 포즈. 그렇죠. 풍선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깜찍한 포즈로. 아, 정말 애교함의 혜리 씨죠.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 쪽이고요. EXR의 액티비티한 느낌과 그리고 발랄한 느낌을 함께 가지고 있는.
네, 안녕하세요. 걸스데이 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大家好，我是 Girl's Day Hyeri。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虽然天气寒冷，但也有很多人来参加这次活动，我非常感谢大家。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希望大家能够度过快乐的时间，
EXR 많이 사랑해주세요.
请多多关照 EXR。
네. 요거 하고 저걸 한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남겨주셨습니다. 가운데 쪽이고요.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